어깨랑 팔이 같이 움직이지 못하고 팔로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결국에는 어드레스 때 잡았던 삼각형이 유지가 가장 오래됐을 때 백스윙 꼬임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골프보험 안보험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꼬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텐데요. 어떻게 해야지 백스윙을 잘 꼬아서 힘있게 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통 백스윙을 힘있게 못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백스윙 들 때 어깨랑 팔이 같이 움직이지 못하고 팔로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팔을 올리게 되면 위아래로 up down이 생기니까 꼬임은 좀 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백스윙을 정확하게 힘있게 꼬기 위해서는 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팔이랑 어깨랑 같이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지 많이 꼴 수가 있는데요. 결국에는 어드레스 때 잡았던 삼각형이 유지가 가장 오래됐을 때 백스윙 꼬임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꼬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세라밴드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먼저 백스윙이 잘 꼬였을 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백스윙이 꼬이다 보면 이 세라밴드의 장력 보이시죠? 이렇게 장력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백스윙을 꼬지 않고 들었을 때는 이렇게 장력이 유지가 안 되고 그냥 위로만 드는 현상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셋업 후에 테이크백을 할 때 손으로 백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왼팔하고 왼 어깨 그리고 클럽 헤드 이 삼박자가 같이 움직여야지 벌써 여기서부터 장력이 유지가 될 수가 있죠. 근데 이 부분에서 손으로 들게 되면 장력이 유지가 안 되고 나는 백스윙을 많이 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꼬임이 발생하지 않고 말 그대로 위로 들기만 했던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셋업을 진짜 하고 백스윙을 들 때 위로만 이렇게 번쩍 들게 되니까 나는 이제 백스윙을 많이 들었는데 라고 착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가 공을 칠 때는 많이 드는 힘보다 많이 들지 못해도 이 꼬임이 유지가 돼야지 더 강하게 볼을 칠 수가 있는데, 무조건 많이 들어서 이렇게 오버스윙 한다고 해서 거리가 나가는 건 아니니까 낮게 길게 꼬여서 백스윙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럼 이렇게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동작이 필요하냐면요. 자, 우리가 셋업을 했을 때 그립을 잡고 오른손을 왼손 밑으로 이렇게 살짝 넣어줍니다. 이때 손으로 출발하는 게 아닌 왼팔을 완전히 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왼팔을 쭉 밀어주는 거예요. 이때 이제 광배근 쪽이 좀 당기는 걸 느끼셔야 되는데 손으로만 빨리 픽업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려우니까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한 세네 번 정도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셋업을 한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손을 왼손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이 오른쪽에다 볼을 하나 둘 텐데요. 이 볼을 지그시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 이 위치가 우리가 정확하게 플레이를 해야 될 takeaway 위치입니다. 이렇게 낮게 빠져야지 몸이 들리지 않고 이 고관절이 그대로 접힌 상태에서 힘이 들어가니까 이 복근 장력, 그다음에 에너지가 바깥으로 손실이 안 되고 안쪽으로 그대로 모아줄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이렇게 손을 끌지 않고 위로 가게 되면 에너지가 다 바깥으로 분산이 되니까 어떻게 칠까요? 몸이 이렇게 다시 뒤집어지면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다시 볼을 찍으려고 내려와서 파워 손실이 되는 볼이 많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뒤에다가 이제 놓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셋업을 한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로 픽업을 하는 게 아니라 낮게 길게, 이 상태에서 우리가 느껴야 될 점은 복근에 약간의 긴장감, 이 정도 긴장감이 있어야지 힘을 아래쪽으로 좀 실어주면서 강하게 칠 수가 있어요. 복근의 긴장감을 느끼면서 공을 아래로 약간 끌어주면서 한번 쳐볼게요. 낮게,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플레이가 돼야지 공을 좀 힘있게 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